자, 그러면은 앞에 유형에 따라서 미분방정식을 한번 어떤 종류가 있느냐 한번 봤고, 그다음에 계수에 따라서 1계냐 2계냐인데, 여기서 지금 우리 교재에는 따로 특별하게 소개를 안 돼 있는데 다시 또 차수하는 개념이 하나가 있습니다. 차수는 영어로 흔히 degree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앞에서 이 유형 얘기를 하면서 이미 여기에 한번 얼핏 그냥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n차 n차 그랬고, 여기는 다음에 여기는 n-1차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sorry. 이거 저 n차가 이거 n개, 이건 n-1개가 되고, 이 앞에서 보면은 여기는 저 second order 2개고 그다음에 dy dx는 1개인데 여기에 거듭 제곱이 붙어 있습니다. 요 거듭 제곱이 말하는 그 차수에 해당됩니다. 즉 3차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든다면은 자, 이런 식으로 미분방정식이 주어졌다면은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적으로 미분했는 그 계수는 1개 1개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면 거듭 제곱이 세 번의 거듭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 미분 방정식 같으면은 1개의 그 다음에 3차 미분 방정식, ordinary differential equatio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차수는 우리가 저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할 때 예를 들어서 ax 플러스 b는 제로꼴 같으면은 x가 그냥 1차 방정식, 그 다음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꼴이라면은 우리가 이거는 저 2차 방정식처럼 거듭 제곱된 형태를 우리가 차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옆에 보이는 이 방정식 같으면은 2개의 3차, 왜냐하면 여기에 세 번 거듭 제곱이 들어있기 때문에 3차 미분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분방정식을 그 선형성 linearity에서 한번 분류를 해보는데, 여기 어떻게 되는 거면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일반꼴 형태로 미분방정식을 나타냈을 때 여기 y 그다음에 y 다시 그다음에 y2 다시 해갖고 yn 다시까지에 대해서 이 주어진 미분방정식이 선형이다. 그러면은 이거를 선형 미분방정식이라 하는데 요 밑에 있는 요 예제처럼 한번 보세요. 여기에 n번 미분한 거, 그 다음에 n-1번 미분한 거, 이거는 그냥 1개 미분한 거, 그냥 미분하지 않은 종속 변수, 그 다음에 여기는 gx니까 x만의 함수들인데, 이거는 x 독립변수 x에 대해서 미분한 상미분 방정식이고, 그 다음 n개인데, 여기에 선형이라 하는 말은 어떨 때 들어가느냐, 요 앞에 계수를 보게 되면은 요 앞에 계수들 anx, an-1에서 땡 해서 a0x까지 각 계수들이 이게 독립변수들의 함수일 때, 즉 x만의 함수일 때, 또는 상수 상관없습니다. 상수들이 붙어 있을 때. 그래서 예를 든다면은 이런 이 경우입니다. 요 보면은 이거는 3개 도함수가 있고 1개 도함수가 있는데 이 앞에 보세요. 이 앞에 계수는 상수, 요거는 x, 3x, x의 함수. 그 다음에 이것도 y가 있고 이 앞에 상수. 이기 때문에 요거는 선형 미분 방정식. 이거는 그냥 y2 다시, y 다시, y 앞에 계수들이 있으면 상수만 된 선형 미분 방정식. 그 다음에 이 형태는 우리가 흔히 요 dy dx라고 돼 있는 거를 사실 좀 분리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dx, dy 미분해서 이렇게 분리된 형태로도 많이 쓰는데 이거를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dx를 나누게 되면은 y-x는 4x에 더하기 4x에 dy dx는 제로 형태가 될 겁니다. 자, 이래 놓고 나면은 어떻게 이거 다시 정리하면 dy dx 도함수 앞에 있는 계수 4x, x만 함수, 그냥 y 앞에 있는 계수 1, 그 다음에 x는 오른쪽으로 넘어간다고 보면은 즉 앞에서 받는 이 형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같은 경우는 1개에, 이거는 2개에, 이거는 3개에, 그 다음에 선형의 상미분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들 중에 다들 차수로 보면은 다들 1차가 되겠네요.
다음에 비선형 방정식의 예를 보게 되면은 이 예제 같은 경우는 y 다시라 하는 도함수 앞에 있는 계수가 뭡니까? 1-y 해갖고 계속 x만의 함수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y가 그냥 일반 독립변수, 종속변수 y여야 되는데 이 sin y로, 그 다음에 얘는 y 제곱으로, y 제곱은 다시 분리해서 본다 하면 y, y로 볼 수 있으니까 y라 하는 변수 앞에 있는 계수가 그냥 x의 함수가 아니고 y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비선형 미분방정식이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 과정에서는 거의 안 다룰 겁니다. 비선형 미분방정식 같은 경우에 또 풀이법 자체도 상당히 고난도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미분방정식이 분리가 된다 하는 것을 일단 입문에서 한번 살펴 본 겁니다. 자, 다음에는 해, solution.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계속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은 바로 어떤 미분 방정식이 주어지고 사실은 어떤 자연 현상을 어떠한 형태의 미분 방정식으로 나타낼 거냐 그런 게 상당히 그게 이제 주로 과학자들이라든가 서로 연구하는 사람들의 제일 주 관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 과정까지는 아직까지 할 단계는 아니고 어떤 좀 교과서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떤 유형의 미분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그 미분방정식을 어떻게 해를 구해 나갈 거냐. 우리 뭐 그동안 쭉 중고등학교 과정부터 해갖고 쭉 배워오는 것처럼 어떤 문제는 주어지고 그거를 해 솔루션을 구하는 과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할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혹시 뭐 대학원에 진학을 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새로운 어떤 공학적인 자연과학적인 현상이 있고 그 현상을 어떠한 형태의 미분방정식으로 표현할 거냐, 그 다음에 그렇게 표현했을 때 그 미분방정식의 해가 존재를 할 거냐, 또는 그 해는 또 한 개만 있을 거냐, 여러 개 있을 거냐, 그거는 상당히 고난도가 되게 되고, 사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가장 좀 깊이 이제 연구를 하려면 수학과라든가 아예 물리학과 이런 쪽에서 좀 하게 되는데, 우리는 뭐 좀 응용 학문이기 때문에 그까지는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봤지만 이런 함수 미분방정식에 대입을 했을 때 만족시키는 저 함수 파이 x를 우리가 솔루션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앞에서 봤는 것처럼 뭡니까?
여기에 x고 y고 y 다시고 등등등등 있었는데 거기다가 그 해당되는 phi x 이 함수를 그 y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 넣으니까 만족되더라. 어떤 in i 하는 것은 어떤 구간에서 그 구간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만족이 되더라 하는 걸 우리가 미분방정식의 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i라 하는 저 말은 우리가 정의 구간 또는 뭐 존재 구간, 유효 구간, 그다음에 해의 정의역이라고 다양하게 부르는데 흔히 우리 가장 익숙한 용어는 이렇게 여기에 정의 구간 하는 겁니다. 어떠한 범위에서 저 요 주어진 요 phi x가 그다음에 주어진 미분 방정식을 만족시킬 거냐. 가장 일반적이라면은 우리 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갈 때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범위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되지만은 이거 외에도 여기 어떤 개구간 AB에서 또는 폐구간 AB에서 또는 A부터 무한대까지 등등등 해갖고 어떤 해가 존재를 하는데 그 해는 어떤 구간에서 성립을 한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보면은 우리가 미분방정식의 어떤 해를 구해놓고 이 해는 어떻게 전실수 범위에서 성립할 거냐, 아니면 양수 범위에서 할 거냐, 음수 범위에서 성립할 거냐에 대해서 해를 구하는 사람이 사실은 그 범위를 정해줘야 되는데 대부분 뭐 우리 여기에 연습을 한다고 봤을 때는 크게 뭐 대부분 어떤 그 구간에 대해서는 크게 좀 비중을 두지는 않고 대부분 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그런 문제를 풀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뭐 간혹 가다가 어떤 뭐 특이점, 예를 들어서 분수함수 같으면은 분모를 0으로 한다든가, 그다음에 이런 것점은 피하게 되는 그런 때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교재에는 이렇게 따로 설명이 안 돼 있는데 이 미분 방정식의 해를 크게 이렇게 나눠 보면은 크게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흔히 일반해, 그 다음에 특수해, 그 다음에 특이해. 그래서 일반해는 영어로 하면은 general solution, 특수해는 particular solution, 그 다음에 특이해는 singular solution이라고 흔히 얘기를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본다 하면은 우리가 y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x의 y 다시 플러스 y는 0이라 하는, 아, 이거는 그냥 예로 든 겁니다. 1개고 1개고 2차의 상 미분 방정식이 있는데 이 해를 둬서 일반의 general solution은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y는 그래서 cx 그다음에 플러스 d d보다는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나타냅시다. 그래서 얘를 주어진 식에다가 미분을 하고 뭐 제곱을 하고 그래 대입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만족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C 값들은 이 주어진 미분 방정식에서 어떤 특별한 조건들이 추가로 됐을 때, 흔히 이제 뒤에서 나오겠지만은 초기 조건이라든가 이런 조건들이 부과가 되면은 C 값이 고유하게 정해지고 이 상태에서는 C 값 어떤 상수값이 뭐가 들어가더라도 되는구나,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가 있을 때 우리가 이 general solution, 그 다음에 particular solution, particular solution은 y는 2x 마이너스 4, c 부분에 2가 들어간 겁니다. c 부분에 2가 대입을 하게 되면 성립을 합니다. 네, 특수한 어떤 c 값이 2일 때의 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조건에 따라서 c가 3일 때 해도 있을 수 있겠죠. 그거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고. 그 다음에 singular solution, 특이해. 특이해는 좀 뭐라 할까? 우리가 지금부터 공부하게 되는 이런 미분 방정식의 풀이법에 의한 어떤 방법이 아니고 좀 직관적이랄까 하는 그런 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해라고 할 수 있는데 y는 4분의 1 x제곱. 이거는 4분의 1 x제곱 여기에 미분해갖고 대입을 해갖고 정리를 해보면은 성립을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아는데요? 말 그대로 어떤 좀 직관적인 그런 상태로 얘기를 해서 우리가 구해둘 수 있는 해를 우리가 특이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교재 5쪽에 보면은 상미분 방정식의 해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았고, 그리고 밑에 예제 1에 보게 되면은, 예제 1을 보면은, 잠깐만. 자, 그러면은 5쪽에 있는 예제 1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데, 여기는 해의 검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의 검증은 내가 어떤 미분방정식의 해를 구했을 때 그 해가 주어진 미분방정식을 어떻게 만족시키느냐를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A 예제가 있고 또 있는데 B번 예제를 한번 B번 예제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Y2 다시 마이너스 2y 다시 플러스 y는 제로라 하는 이런 미분 방정식의 해가 이거로 구해졌습니다. 지금 주어진 미분 방정식에서 이런 해를 구하는 과정은 일단은 뒤에 향후에 하기로 하고 해 검증을 보는데, 그러면 이 해가 이 주어진 미분 방정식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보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 즉 모든 실수 범위에서를 한번 검증하세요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검증하기 위해서 일단은 한번 미분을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x하고 ex하고 곱해지는 곱의 미분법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처음이니까 한번 직접 한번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앞 단계 미분하고 뒤에 거 남겨놓고 더하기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하고, 여기에 이게 y 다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y 한 번 더 미분하면은 y2 다시는 뭐 이 상태에서 이거 미분하면은 e의 x, 즉 exponential 미분하면 e의 x 되는 거는 여러분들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음에 이 뒷부분을 다시 또 미분하면은 x가 돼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구했는 이 y 다시하고 y2 다시를 여기 쪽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에 플러스 y에, 자, 한번 보세요. 2배의 ex 마이너스 2배의 ex, 그다음에 x e의 x, 그다음에 x e의 x 마이너스 2배 x e의 x 제로. 주어진처럼 요 y는 x의 e의 x라 하는 해는 그 다음에 이 y 요 주어진 이 미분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x의 ex 이 함수에서는 특이한 어떤 x가 피해야 되는 점은 없는 그런 특이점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의 정의 구간에서 이 솔루션은 이 미분 방정식의 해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검증을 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곡선, 여기서는 solution curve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해를 y는 x의 e의 x라고 했는데 어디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사이에서 그러면 얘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그게 바로 solution curve입니다. 해곡선입니다. 주어진 해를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내면 주어진 것처럼 x축 그다음에 y축 잡아갖고 얘는 이렇게 혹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아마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타날 겁니다. 이런 exponential 함수라든가 이게 곱의 형태로 된 함수의 어떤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여러분들 이 시간에 그것까지 자세하게 할 수는 없고 그냥 나중에 저 고등학교 과정이라든가 미분적분학 과정에서 다뤘던 것들 한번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분해서 극대 극소점 찾아내고 필요하면 뭐 변곡점까지 찾아냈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function y는 x분의 1이라 하는 저 분수함수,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되면서 x는 제로였을 때는 x equal 제로는 우리가 정의구역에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그림은 마찬가지로 y는 x분의 1이 어떤 미분방정식의 해로서 y는 x분의 1을 구했는데 만일 그 방정식에 주어진 x의 어떤 제약 조건이 양수일 때라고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어떤 해곡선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나타내주고 있는 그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가 정의되는 영역, 해 구간, 여기 위에 있는 함수 영역은 해당하는 함수가 정의되는 영역. 그래서 어떤 함수 형태는 y는 x분의 1이라 하는 똑같은 형태를 취하지만은 이 x가 취하는 범위가 예, 이 밑에 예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양수 범위에서 성립하는 그런 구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미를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해 중에서 양함수해, 음함수해. 앞으로 우리가 그동안 많이 익숙한 형태는 바로 이 양함수 형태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많이 본 형태로 하면은 y는 fx식으로 흔히 쓰는 y는 fx식으로 흔히 쓰는 y는 뭐 예를 들어서 3, 2x 4처럼 이렇게 쓰는 우리한테 흔히 익숙한 형태를 우리가 양함수 해가 explicit form 이런 양함수 형태를 했는데, 우리가 이 미분 방정식을 이렇게 해를 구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 양함수 형태뿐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는 음함수 형태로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음함수 형태는 우리 그동안 수학 배우면서 많이 등장을 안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처음에 고등학교 과정 진학을 하면서, 중학교 과정은 안 나오니까 접한 음함수 형태가 바로 이겁니다. 뭡니까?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이 우리가 아마 가장 먼저 접한 음함수 형태의 어떤 방정식 형태일 겁니다. 기타 이건 외에도 이제 뭐 포물선의 방정식, 타원의 방정식 이렇게 할 때도 비슷한 형태로 나오게 되는데 왜냐하면은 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y는 25-x 제곱에 루트 해갖고 루트 앞에 계수가 플러스일 때는 이렇게 원의 윗부분, 다음에 y는 마이너스 해갖고 25 마이너스 x제곱가 루트 앞에 마이너스일 때는 이런 식으로 원의 아랫부분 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을 구태여 이렇게 반원, 절반, 상반부 반원, 하반부 반원을 의미할 때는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냥 원을 나타낸다, 반지름이 5되는 원이다 할 때는 이 형태를 흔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음함수 형태로도 우리가 앞으로 해를 많이 나타내게 되는데 그 음함수 형태의 일반적인 폼을 보면 음함수는 영어로 하면 implicit라고 하는 이 영어를 우리가 번역할 때 음이라고 번역을 해서 implicit form, implicit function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함수는 y는 우리가 익히 아는 fx 꼴이고 음함수는 여기에 f의 xy는 제로 형태, 여기서는 물론 g라는 하는 형태를 쓰고 위에서는 파이를 썼지만은 이런 형태를 우리가 양함수 형태의 해, 음함수 형태의 해, 필요에 따라서 양함수 형태를 꼭 안 쓰더라도 뭐 상관이 없게 되는, 그리고 특히 이제 앞으로 우리 대학 과정에서 이런 수학을 다루게 되면은 반드시 손으로 해석적인 해뿐 아니라 컴퓨터를 이용한 어떤 수치적인 해도 종종 이제 구하게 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음함수 형태로 주어지더라도 아마 프로그램 짜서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 이렇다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해의 모임, 해의 모임. 자, 여기 뭔가 하면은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일계 미분 방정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 미분 방정식의 one parameter family of solution인데 해인데 one parameter라고 했던 거는 여기 C가 한 개 들어가는 겁니다. C가. 이 C 값에 따라서 형태를 달리한다 이런 뜻이고 이거는 n개의 미분 방정식이 있고 그 다음에 n parameter 했으니까는 x, y가 있고 c1, c2, c3 땡땡땡 cn. 그러니까는 아까 앞에서 받는 일반 해를 구성했을 때 그 미지의 상수가 n개냐 그냥 한 개냐 이런 얘기인데 밑에 있는 예제를 보면은 가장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미분 방정식이 있습니다. xy 다시 dot 마이너스 y는 x제곱 sin x. 해를 구하면은 구하는 과정 일단은 생략하고 y는 cx 마이너스 x의 cos x라고 주어집니다. 즉 여기서는 C parameter C 한 개만 도입을 해서 이 C 값이 어떠한 값을 갖느냐에 따라서 얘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파란색 선은 C 값이 0일 때, 즉 마이너스 x 코사인 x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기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 선보다 위에 있는 까만색 선들은 C 값이 양수 값을 가질 때, 양수도 이제 뭐 1이냐, 그 다음에 10이냐 쭉 이렇게 커지고 할 때, 그 다음에 아래는 다음에 C가 음의 값을 가질 때, 값을 가질 때 얘기를 하는 거고, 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거고, 그러면 이러한 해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해는 이 중에서 어떤 거냐? C가 0일 때냐, C가 5일 때냐, C가 마이너스 2일 때냐 하는 거는 이제 그 미분 방정식의 어떤 부과되는 부대적인 조건이 다시금 반드시 따르게 돼 있는, 흔히 이제 초기 조건이라는 게 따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예제로 봤을 때는 C가 0될 때, 특수한 경우일 때에, 즉 파라메타 C가 포함되지 않을 때 우리가 흔히 particular solution이라고 얘기하고, 앞에서 잠깐 소개했을 때 마찬가지로 particular solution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